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쁘게 나이 들어가는 나미입니다. 붓꽃을 영상으로 일지를 남겼어요. 함께 보실까요? 코로나로 친구도 못 만나고 외출을 자제하고 그런 상황에서 붓꽃이 저한테 큰 위안과 희망을 줬어요. 봉우리가 맺히고 그 짙은 색깔이 차츰 엷어지면서 꽃잎이 한 장씩 나오고 꽃이 한 송이 피고 두 송이 피고 <laughs> 저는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벽에도 나와서 사진을 찍게 되고 어, 점심 때도 나오고 오후에는 또 해가 좋아서 나오고 어, 저녁엔 어떤 모습일까? 어, 이렇게 나와서 이 아이들을 찍다 보니까 어, 애착이 더 가더라고요. 올해는 이렇게 가지만 내년에 더 큰 그 기약을 해보며 제가 아쉬운 마음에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독일 붓꽃의 꽃말은 기쁜 소식, 좋은 소식, 희소식, 그리고 뭐 멋진 결혼, 네, 그렇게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독일 붓꽃을 사올 때는 어, 작았어요. 삼 년 전에 하원에서 사갖고 왔는데 그 플라스틱 화분에 어, 조금 아주 작았죠, 잎이? 잎이 이거보다 작은 게 한 세 개 있었나? 네. 그런데 어, 그때 그 해 올 때는 꽃이 하나 피었어요. 하나 피고는 그냥 말았죠. <laughs> 그런데 그 기간이 너무 짧아갖고 아, 꽃은 예쁜데 아쉽더라고요. 근데 작년에는 꽃을 세 송이를 피웠어요. 세 송이를 피웠는데 그 꽃도 뭐 세 송이니까 한꺼번에 나온 건 아니지만 어, 피고 며칠 있다가 꽃이 지더라고요. 어, 꽃은 굉장히 화려하고 이쁜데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 꽃이 예쁘니까 얘를 조금 좋은 장소로 옮겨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원래는 바위 앞에 있는 그 해당화 자리에 붓꽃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가 약간 음지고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꽃이 너무 예쁘니까 쟤를 좋은 장소에 옮겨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곳에다가 땅을 좀 많이 팠어요. 돌을 드러내고 거름을 해서 자리를 이렇게 넓게 해줬어요. 그랬더니 원래 많이 번졌어요. 굉장히 많이 번졌죠. 붓꽃을 심을 때는 장소를 조금 넓게 해야 돼요. 구근으로 번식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가 어, 다른 지역보다는 해발 이백 미터이긴 하지만 어, 주위가 집이 없어요. 전부 산이에요. 그러니까 기온이 좀 낮아요. 추운 지방에서도 잘 산다는 얘기죠. 아주 잘 살아져요. <laughs> 그리고 관리할 것도 없어요. 조금 거름만 이렇게 해주고 하면 되니까. 어, 굉장히 많이 번졌죠.
처음에는 봉우리가 짙은 자주색으로 이렇게 빼곡히 <laughs> 얼굴을 내밀어요. 그러다가 색깔이 봉우리가 커지면서 옅어지긴 하죠. 이렇게 봉우리가 조금 더 크면은 색깔이 더 엷어져요. 외화피가 먼저 이렇게 벌어져요. 그리고 안쪽도 오묘한 색깔을 떼어요. 이게 매력이죠. <laughs> 밤 사이에 꽃송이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러다가 <laughs> 며칠 사이에 다 올라오겠는데요. 어떡해. 거실에서 보니까 꽃송이가 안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떨어졌나 하고 나왔더니 어, 얘도 지지대를 세워줘야 되나? 이렇게 썰어져 있네요. 아, 둘. 꽃송이는 어제 그대로인데요. 붓꽃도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줬어요. 여기도 세워주고 또 이렇게 여기도 세워주고. 일 번 꽃은 이제 시들었어요. 다른 꽃들이 많이 피었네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송이가, 아, 열 송이 중에서 한 송이가 지고 아홉 송이가 피었어요. 그리고 다른 봉우리들도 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멋진 모습입니다. 붓꽃의 새벽 모습인데요. 지금 꽃송이가 많이 피었죠? 어, 쟤는 엉겨 있는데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오후 두 시 넘으니까 붓꽃이 이렇게 활짝 고개를 들고 있어요. 안녕. 낮이 되니까 활짝 폈어요. 붓꽃이 많이 피었죠. 지지대를 세워줬는데 표는 안 나요. 색깔이 비슷해요. 이렇게. 얘가 지지대예요. 줄기랑 뭐 거의 흡사하죠? 지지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세워줬어요. 꽃송이가 워낙 많아서 네, 이게 시든 꽃은 좀 떼줘야 할 것 같은데요. 제일 처음에 피던 붓꽃인데 세 개, 네 개, 네 개가 시들었네요. 붓꽃이 거의 활짝 다 폈어요. 꽃이 폈을 때는 이쁜데 시들면 안 이쁘죠? <laughs> 잘 가. 그동안 고마웠어. 붓꽃은 제 빛을 서서히 잃어가고 있어요. 봉우리 맺은 것 중에서 안 핀 게 몇 개 있는데 이렇게 많이 시들었어요. 네요. 올봄에 저에게 행복을 준 붓꽃이에요. 남은 붓꽃들이 강렬한 향을 피우며 자태를 뽐내고 있어요. 저먼아이리스 안녕. 이렇게 한 송이씩 지고 있는데요. 어, 봉우리가 맺힌 것도 많아요.
It helps the speaker lead his audience into
여기는 아직 봉우리가 네 개나 있네요.
by creating an imaginary picture.
그런데 참 오묘한 게 어, 벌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여기 수염 있잖아요.
Something that moves.
노란 수염. 이게 수술 같잖아요. 사실은 수술이 아니고 수술은 저 안에 있대요. 벌들을 유혹해서 끌어들이기 위해서 <laughs> 수염이 나 있는 거래요.
어, 여기 봉우리가 네 개 있었는데 세 개가 피고 지금 하나가 남았네요. 요렇게. 또 지금 피려고 하니까 얘는 하나가 이렇게 시들고 어제보다 세 송이가 시들었네요. 붓꽃의 새벽 모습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어슴푸레한 그 모습. 아, 오늘도 이렇게 한 송이씩 한 송이씩 작별을 고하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여자가 세상을 떠나면 사랑하는 이의 무덤가에 아이리스를 심는 경우가 많았다고 그래요. 심지어는 황량한 사막에서도 꽃을 피운다고 하니까 뭐 정원에서 키워도 되고 화분으로 키워도 되니까 여러분도 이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을 한번 키워보세요. 꽃은 피어 있을 때 의미가 있고 예쁘고 아름답잖아요. 꽃이 너무 진 모습보다는 지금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을 때 작별을 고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예쁘게 나이 들어가는 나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